안녕하세요, 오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리다이빙을 처음 배우는 날입니다. 풀장에 도착해 강사님께서 호흡법을 알려주시고 계십니다.
네, 잘하시네. 네, 이거 내밀면서 마시고 그대로 가슴 확장시키면서 가슴 들어요. 등을 쭉 들면서. 처음에는 배를 내밀면서 마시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.
그 다음은 기계로 이퀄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었어요. 저는 그래프가 엄청 낮게 떠서 힘이 없는 느낌? 무튼 그러고 준비 운동을 하고 입수를 했습니다. 저는 equalizing이라고 하는 다이빙 호흡법이 잘 되는 편이어서 첫날 치고는 괜찮았습니다. 인원도 최대한 4대1 수업이다 보니까 선생님이 세심하게 봐주실 수 있었어요. 근데 문제는 덕다이빙입니다. 덕다이빙이 굉장히 저를 애를 먹게 하고 있는데요. 지금 거의 튜브랑 싸우고 있죠? <laughs> 진짜 방향 감각을 상실한 것 같아요. 튜브랑 싸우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덕다이빙이 아직도 좀 어렵습니다. 그 뒤에도 줄 타고 내려가는 free immersion이랑 해보고 있고요. 쭉쭉 내려가는 것 같지만 처음에는 끝까지 못 내려가고 지금처럼 다시 올라오는 경우도 왕왕 있었어요. 숨이 모자라기보다는 멘탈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숨참기 종목인 static 연습을 해보고 있어요. 유튜브 각을 잘 잡아주시는 강사님이세요.
네, 준비하시고 내려가실 때
처음에는 1분도 못 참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숨을 참는 동안에는 옆에 있는 버디랑 강사님께서 저에게 누가 부딪히지 않는지 잘 봐주시고 있고요. 진짜 숨을 참는데 1분이 10분 같았습니다. 쌤이 마지막으로 20초만 더 세고 올라오자고 하셨어요.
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. 어떠셨어요? 숨차죠? 네. 좀 호흡을 조금 덜 가지고 내려가신 것 같아.
이렇게 1분 33초를 참았습니다. 이제 첫날 강습을 마쳤고요. 그리고 둘째 날.
오늘은 2회차 수업입니다, 여러분. 오늘 약간 망한 것 같아요. 선생님이 나보고 자주 나오랬어.
어떡해. 아니 equalizing이랑 이런 건 잘 되거든요? 근데 안 돼가지고 계속 헤매고 바닥도 오늘 못 찍어가지고 선생님이 바닥 찍게끔 도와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바로 개방수역 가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못 들어가니까 의미가 없어서 트레이닝을 한번 나오고 딥스를 가야 될 것 같다.
어떻게 해야 되지?
일단 밥도 못 먹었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차차쌤과 함께 받는 두 번째 수업이고 개방수역 가기 전 마지막 수업일이에요. 그래도 이제 4회차답게 스노클 재건하고 덕다이빙을 하고 있고요. 덕다이빙이 아니라 비닐봉지 같긴 하지만 이날 진짜 덕다이빙 시도를 많이 했는데요. 아직까지는 좀 감을 많이 못 잡고 있어서 실수를 많이 했어요. 근데도 차차쌤이 화 한 번 안 내시고 제가 고쳐야 하는 부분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. 제가 봤을 땐 제 그 무게추가 어디 고장이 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덕다이빙을 못하는 저를 뒤로 배경 영상으로 깔아놓고 제가 블루페블에서 프리다이빙을 시작하면서 느낀 점을 조금 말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수영이랑은 완전 다릅니다, 여러분. 수영을 못해도 시작할 수 있고요. 수영을 잘하면 적어도 죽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갖는 장점이 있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는 저 깊은 물에 어떻게 들어가지? 들어갔다 괜히 죽는 건 아닐까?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면 그 수영할 때의 고요한 느낌이 배가 되는 느낌이 좀 더 컸던 것 같고요. 난 못해 라고 생각했는데 첫 수업부터 5m가 내려가지는 걸 보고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운동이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. 실제로 숨참기는 1분도 못 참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첫날 1분 33초가 나왔고 셋째 날에는 2분 20초가 나왔습니다. 우리가 몰라서 못 내려갔던 거고 블루페블 선생님들의 친절한 티칭과 노하우를 훔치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프리다이빙을 저처럼 고민만 하고 시작을 못했던 분들에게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여러분도 돌아오는 연말과 2025년에는 꼭 시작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다들 버킷리스트에 프리다이빙 하나쯤 꽂아놓고 있잖아요. 그거 이번 연도에 꼭 체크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4회차 수업을 끝내고 5m 수영장 말고 더 깊은 개방 수역을 갈 예정인데요. 그 영상도 뒤이어서 업로드 될 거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오해가 참여한 블루페블의 프리다이빙 교육은 더보기란 스마트 스토어 링크에서 보실 수 있고요. 특별히 오해 유튜브를 보고 신청해 주신다면 고급 망가방도 함께 드리고 있어요. 이거 진짜 꿀템입니다, 여러분. 이왕 프리다이빙 시작하고 싶었던 분들은 제 이름 파시고 꼭 가방도 가져가세요. 알겠죠? 그럼 오해는 더 고군분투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
안녕히 가세요 여러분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들 행복한 연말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!